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은샘성결교회를 섬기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헌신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가 충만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은샘교회 예배 시간을 안내드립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기도회, 새벽 기도회 영상은 유튜브와 밴드를 통해 실시간 공개됩니다. 예배 참석이 어려우신 분들도 온라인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자세한 예배 시간과 온라인 예배 링크는 교회 밴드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입니다. 새로운 시작, 아홉 번째 제자라는 제목으로 유대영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 기도로 준비하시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큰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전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주보에 넣어드린 봉투에 감사의 고백을 담아 예물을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맥추감사주일은 주의날 찬양팀 주관으로 감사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관별 성경 퀴즈 대회가 오늘 주일 오후 예배 시에 열립니다. 각 기관별로 정해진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성경 퀴즈 대회를 통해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부 예배 후 본당에서 각 기관장 모임이 있습니다. 남여전도회 청년부, 청소년부 회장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강원동지방 남전도회 순회 예배가 오늘 오후 네 시에 주문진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출발하니 참석하실 분들은 늦지 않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남전도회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함께해 주셔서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며 교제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날 찬양팀과 함께하는 칠월 월삭기도회가 칠월 일일 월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열립니다. 이른 시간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리며 기도회를 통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충만히 경험하시길 기도합니다.
부목사님의 이사를 환영합니다. 박은성 목사님과 김은정 사모님이 칠월 일일에 새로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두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시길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따뜻한 환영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눈꽃 빙수기계를 기증해주신 정순용 장로님, 배남열 안수집사님, 이풍연 안수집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리며 이 기계가 많은 이들에게 시원한 행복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칠월 은샘교회 행사를 안내드립니다. 각 행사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정을 인도하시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일정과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구역 모임을 위한 기도 제목을 주보에 적어 놓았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구역 예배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은샘교회 부흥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